미국 트럼프 정부하고는 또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안 맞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아 그렇지가 않아요.
예.
이 트럼프 대통령을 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또 그 연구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트럼프 대통령은 거래 방식, 협상 방식이 매우 거칠어요. 왜냐하면 거래를 통해서 자기의 부를 쌓아온 사람입니다. 부동산 업자
예.
그렇죠. 예.
출신이잖아요. 내가 미국에 손해봐도 저 혼내기 위해서 내가 확 이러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말은 그렇게 해요. 상대가 위협을 느끼도록. 최종 결론은 자기가 손해보지 않는 길로 가요.
국익에 유리하게 한다는 거죠.
그게 유리하죠. 왜냐하면 그게 만약 손해보는 짓을 했다면 그렇게 흥, 사업에 성공하지 못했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담대한 협상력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미국이 막 멍! 이래가지고 겁주면은 아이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막 되는데 다 주고 이러면 끊임없이 뺏기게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어, 무슨 말을 그렇게 합니까?
아,
예? 미군이 대한민국의 이익을 위해서만 있는 거냐? 미국의 세계 전략에도 필요하지 않냐? 필요한 만큼 비용 솔직히 공평하게 냅시다. 깎읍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지, 올리자! 두 배 올리자! 이러면 아이고 얼마 올려줄까요? 이렇게 되면 사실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아.
끝이 없는 거죠.